어허, 근데 이러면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아, 굳이 키리스를 데려가야 되나. 사람 너무 많아, 사람. 아, 어떡하지? 아니, 제가 한 판 해보고 느낀 게, 요렇게 데려가면은, 만약에 요렇게 데려가잖아요. 그럼 진짜 그감일 텐데, 이렇게 데려가면. 이 라운드 딱 가면은 그 암이 펼쳐지거든요. 여기 딱 가면은, 이 라운드 가면은, 이 나무 때문에 존나 암이 펼쳐질 텐데. 어? 야, 좋다. 와라. 간다. 템 있죠? 일로와. 템 있어요? 고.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일로와.
방해하지 마!
한번 이리로 한번 데려가 보자.
위대한 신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찬발을 받아라.
나 처맞기 전에 너, 너희들 다 죽이겠어, 내가.
모두 없애줄 거야. 갈기갈기 찢어줌.
어? 아, 템이 없어. 가만히 템이 없어. 누구 템 세배와야 되지? 머서널이에요? 알겠습니다. 엘스, 음, 각기병 템을 빼자. 연락스톤. 와, 이거 뭐야, 이거. 야, 씨, 여기 있는 거 써도 되잖아, 이거.
뭐야? 뭘, 뭘, 잠깐만요. 삼십오. 아, 키리스가 속도가 없네. 아, 장비 옮겼어요. 카마이 것만 빼서 옮겼어요. 음, 가자. 아니, 도끼방템 뺐어요. 예, 도끼방 깠습니다. 도끼방. 잠깐만. 이렇게 가면은 얘가 못 버틸 것 같은데, 키리스가. 버틸라나? 방법포가 없어가지고. 포기하면 편한 거라고? 뭔 소리야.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길게 싸울 필요는 없지.
각오해. 이젠 엄마가 되겠네. 이길 준비 끝! 차!
찬란한 빛이여.
아미 템이 없는 것 같아. 맞았는데 뭐 죽방이 존나 많이 가. 어쩔 수 없다. 이리로 가자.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방해하지 마!
오늘은 길을 헤매지 않았어요.
모두 없애줄 거야.
각오해. 후랴!
겁내지 마세요.
아, 근데 이거부터 패는 거 맞을까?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제가 도움이 되어야 하는데.
각오해. 조각 내주겠어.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야, 진짜 담당하다 여기 애들 진짜 토 나온다.
오늘은 길을 헤매지 않았어요.
도와주세요. 준비됐어. 찬란한 빛이여, 서쪽의 짐승이여.
다이아 이천 개 이상 녹임이죠. 세즈 육각 암이라고?
모두 없애줄 거야. 야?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제가 도움이 되어야 하는데.
각오해.
<clears throat>
야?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하지 마라. 진짜 죽는다 진짜.
빛의 이름으로 휘광이여, 영광이여.
그거 신수 멍멍이 한번 범위 딜로 다 밀어버리고 퍼지스 잡고 퍼지스 때리고 반복하셔야 돼요.
오늘은 길을 헤매지 않았어요.
그리고 정령사 영약 필수. 거기 도발이랑 스턴 있어가지고 영약 필수예요. 반각도 있던가? 내 기억이 맞다면? 어, 필수입니다.
모두 없애줄 거야. 이젠 엄마가 되겠네.
그 정도가 팁인데 제가 깨서 느낀 점이 그 정도가 팁이에요. 아, 하지마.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아펑.
길게 싸울 필요는 없지.
범위 딜러 무조건 있어야 돼. 없으면은 뭐 버티면서 키리스로 깨야 돼요.
제가 도움이 되어야 하는데.
범위 딜러 없으면. 범위 딜러는 뭐 예를 들어서 세즈, 딜러 테네브리아 막 이런 식으로 좀 꼬아야 되는데.
각오해.
겁내지 마세요.
음.
하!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그나마 제가 말해줄 수 있는 팁이네요. 아, 그걸 영상 찍어서 올렸어야 했는데 육십사 층을. 아이씨 아파.
오늘은 길을 헤매지 않았어요.
육십사 층 제가 깬 게 있거든요. 으, 오후, 이렇게 쌀보리 이거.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죽나?
모두 없애줄 거야.
아씨!
아, 뒤에 들었어. 아, 씨발인데. 아, 근데 카마인을 데려가도, 아, 저 뒤를. 근데 키리스를 데려가면 애들 버틸라나? 이렇게 데려가고 싶긴 한데 얘가 속도가 안 나와가지고 키리스가 이렇게 데려가면 이, 쟨, 전 이렇게 데려가고 싶어 지금 멤버를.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버틸 수만 있다면 이 멤버로 들어가고 싶거든요.
방해하지 마!
각오해. 갈기갈기 찢어주마.
딱 이 멤버.
준비됐습니다. 피할 틈도 주지 않겠어요.
이 라운드 때 생각이 있어서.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근데 하필 키리스 속도가 안 나와서 이게 이 멤버로 깨질라나?
찬란한 빛이여.
제가 이 멤버를 생각한 이유가 뭐냐면은 저 골렘한테 독을 묻히고 골렘이 치유받고 그러잖아요.
어리석구나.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그때 카마인을 빨아먹으면서 공방부도 없애버리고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려는데
준비됐습니다. 모두 없애줄 거야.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그 딜을 맞고 버텨야 돼. 그러니까 카마인이 그 골렘이 공방 버프를 받으면은 그거를 뺏어가는 게 있어요.
겁내지 마세요.
어. 각오해.
제가 하도 골렘 십 층을 저기 골렘 십 층을 어떻게 보면 유사 비슷한 특성이거든요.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단지 데미지가 더 엄청 세다는 그런 게 있는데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좀 버텨주기만 하면 이게 지금 조합이 더 좋은데 버텨주기만 한다면 여기를 평타만 치고 근데 여기를 지금 버, 저기를 버틸지가 몰라서.
모두 없애줄 거야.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빛의 이름으로 빛나는 자여, 기적을.
예, 그러니까 지금 좀 고민이 되는 게 키리스와 디에리아의 맷집과 어, 이, 이 둘이의 맷집, 얘 둘이의 맷집과 얘가 속도가 느리다는 점, 그게 고민이 돼서 이 조합을 이렇게 데려가는 게 지금 제일 좋거든요.
준비됐습니다. 확실히 처리하죠.
왜냐면 저기는 버티기를 하면 안 돼요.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저기는 저기 버티기 하면은 무조건 세져서 골렘, 아씨 잘못했다.
준비됐나요? 좋아요.
아, 죄송합니다. 아, 말하다가 아, 실수해가지고 죄송합니다.
각오해. 이제 못 나가겠네.
골렘은 버티기를 절대 하면 안 돼요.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평타를 치자. 명중감수 걸릴 수도 있으니까. 안 걸리네. 명중감 걸릴 수도 있으니까.
준비됐습니다.
찬란한 빛이여.
그런 식으로 해봤는데
하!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길게 싸울 필요는 없지.
막 남은 머리를 써서 가 데려가고 있긴 한데 나머지 애들이 버프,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 버프 없이 버텨야 돼서 애들이 공방 버프 없이
모두 없애줄 거야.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그게 문제라. 하지 마라 이씨. 야, 반각 걸렸을 때 때리지 말자. 다 뒤진다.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다 뒤져. 반각 걸렸을 땐 때리지 마.
각오해. 준비됐어? 맡겨주세요.
겁내지 마세요.
아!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음, 반각 걸렸을 때는 안, 안 쳐야겠다.
같이 싸우죠. 네.
너무 아프다.
모두 없애줄 거야. 도와줘.
좋아요.
일, 이 층 다 안 걸린다고. <laughs> 맞는 말이야. 얘 보호막이 왜 안 됐지?
준비됐습니다.
얘? 이 자식 뭐냐? 왜 보호막 안 된 거지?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보호막 왜 안 됐어?
빛의 이름으로 서쪽의 짐승이여.
각오해. 준비됐어?
알겠어.
아, 골렘은 어차피 키리스만 때릴 겁니다.
어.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예, 그 턴 있을 거야. 골렘은 어차피 키리스만 때릴 거라서.
여기 봐주세요.
네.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찬란한 빛이여.
뭐야, 벌레? 이거? 와, 다 아파 죽겠네, 씨.
모두 없애줄 거야. 조각 내주겠어.
키리스 맞고 죽나? 너무 위험한데, 이거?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지금이야.
명령하지 마.
아, 내가 생각하는 그런 전략이 안 나오는데, 이건.
준비됐습니다.
아까 죽을라나?
한 발로 끝내드리죠.
살아야 되는데, 너가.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반각 하지 말고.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음, 반각 안 걸렸다.
방해하지 마! 빛의 이름으로 빌스테나의
심연 다 깨는 사람들도 나오는데 초기화 되거나 더 높은 층이 나올까요? 높은 층이 나올 것 같아요. 초기화는 안 되고 높은 층이 나올 듯.
각오해.
어, 나는 이런 더 높은 층이 나올. 이런 거지 같은.
준비됐습니다.
그래서 깎아, 많이 깎았다.
어휴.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음, 두 마리야? 아니 아니. 일부러 이렇게 일부러.
모두 없애줄 거야.
겁내지 마세요. 어리석구나.
아니, 요정으로 막 게이지 빨아먹으려고. 아, 아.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핫. 잡을 수 있어서.
어.
어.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나 또라이 같다, 또라이.
각오해.
아씨, 버프가 없어.
도와줘.
좋아요.
월드 심연이라고요? 그건 또 뭐야? 씨, 마라, 이씨.
새로운 땅으로
이거 한번 맞아봐. 존나 아파.
준비됐습니다.
아싸, 키리스는 반각 안 걸렸다.
주지 않겠어요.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준비됐나요? 네.
어?
찬란한 빛이여.
뭐야, 이거?
모두 없애줄 거야. 이젠 엄마가 되겠네.
오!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저기 뭐야?
준비됐습니다.
건들지 말자. 생각 좀 하자. 음, 건드는 거 아니야. 이게 죽을 수도 있어.
각오해.
죽을 수도 있어서.
야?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빛의 이름으로.
죽진 않겠지?
하!
어서오세요. 오늘 좀 늦었다고? 다른 사람 보고 오는 거 아니야?
모두 없애줄 거야.
다른 사람 방송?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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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음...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핫!
각오해. 갈기갈기 찢어줌.
이거 말하면 뭔가 죽음. 그 다음에 넌 죽었어 나한테.
겁내지 마세요. 서쪽의 짐승이여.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장난입니다. 나 심심해서 나는 멘트가 없어.
이게 싸울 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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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준비됐습니다. 확실히 처리하죠.
야, 솔직히 말하면 얘가 이걸 쳐도 되나? 안 쳐도 될 것 같은데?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얘가? 카마이 선에서 정리가 될 듯? 반각 걸려 있어서.
모두 없애줄 거야.
그렇지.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카마이는 많이 써봤단 말이지. 뛰지 마죠.
찬란한 빛이여, 비광이여, 영광이여.
오늘 법벗 옷 벗었나? 아니, 오늘 오늘 사 승 일 패.
각오해.
아, 한 계정 제외하고 막 다 뽑았어. 오케이. 난캐 법방이라니. 아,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법방을 좋아하는 거야, 이거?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준비됐습니다.
하!
모두 없애줄 거야.
자동 켜도 될라나?
조각 내주겠어.
조각 내주겠어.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게임은 기적입니다.
빛의 이름으로.
음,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불안, 불안하고 뭐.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핫!
각오해. 야?
이번엔 루나 뽑고 다 피해가심.
겁내지 마세요.
까비. 까비라고?
하!
난캠밥의 거부항은 신기하다고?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아, 신선하고?
방해하지 마!
이 사람 보소, 이거.
준비됐습니다.
이런 방송이 아니라고, 우리 방송은.
한 발로 끝내드리죠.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너 맞으면 독 한번 걸리겠구만. Very good.
모두 없애줄 거야.
오케이, 불 열나 많구요. 불 보세요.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우왔다, 불 유지. 정말 very good이야.
각오해.
한 대 더 맞고 그쪽 침이 없다고? 어?
찬란한 빛이여.
아, 얘가 너, 내가 느리게 내려와서 못했어.
어리석구나.
저도 그쪽 취미는 없는데? 뭐라고요?
준비됐습니다.
이 사람도 뭐소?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왜 물어봤어, 법방은?
좋아요.
이제 법방 없어.
모두 없애줄 거야.
오케이?
이젠 엄마가 되겠네.
사람을 뭐 이상한 사람 만들고 있어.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와자! 오래 걸려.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하자.
빛의 이름으로.
근데 아까 그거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여기서 어떻게 키리스를 속도 올리면서 스펙 올려주지? 아, 씨. 그만 때려.
각오해.
그렇게 두 개가 다 들어가는데. 그래야 이게 할만해서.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핫!
네.
일단은 너는 죽었고.
모두 없애줄 거야.
안 돼.
준비됐습니다.
제발 죽어줘!
찬란한 빛이여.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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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디렉 같이 죽겠다.
새로운 땅으로 싸우죠.
온 힘을 다했어. 그렇지. 됐다. 너 혼자 남았다.
각오해.
법방은 신기하다고? 그런 건 뭐, 못 써.
조각 내주겠어.
눈 베린다, 눈 베려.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눈 베린다고 그런 거 보면.
내게 싸울 필요는 없지.
남캠방 법방 신기했다고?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겁내지 마세요.
끔찍합니다.
하!
모두 없애줄 거야. 야!
아, 근데 이거 애들이 어떻게 버텨주나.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일단 집안이 추움.
준비됐습니다.
춥습니다, 이게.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지금 뭔지 모르지만 제가 지금 밑에 발바닥이, 발이 덜덜덜 뜨고 있고요.
각오해.
빛의 이름으로.
아, 이 다음이 문제인데.
서쪽의 짐승이여.
대비해야 돼. 이 다음이 문제라서. 솔직히 말하면 자신이 없거든요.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뭐 마야 같은 놈 있어서 스턴 걸어줘야 할 것 같긴 한데 조합이 들어갈 자리도 없고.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아니면 아싸리 뭐 키리스를 빼야 되는데
모두 없애줄 거야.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알았어.
찬란한 빛이여.
준비됐습니다.
뭐 각을 모르겠어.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수면 양말? 뭔 수면 양말?
각오해.
공식 벅, 에픽 법방 크리에이터 타이틀 좋다고?
야? 어.
무슨 십구 세 걸리겠네 이거. <laughs> 그게 뭐야 그게.
겁내지 마세요.
에픽 남캠 법방이라고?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여성 유저들 옵니까?
졸리지만
아, 신고만 하지
여기
싸울 순
말아달라 해서.
봐주세요.
있어요.
준비됐어.
모두 없애줄 거야.
한남충이라면서 신고만 하지 말아줘 제발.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신고당할 수 있어.
빛의 이름으로.
내가 정말 잘생기고 몸짱인 사람이면 몰랐는데 그럼 이제 여자들 좋겠지.
준비됐습니다.
왜냐면은 그거 있잖아.
각오해.
그 뭐냐 빅뱅 같은 애들 옷 벗으면 존나 좋아하더만 여성, 여성분들이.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난 근데 그런 게 아니거든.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죽어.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하, 나라면 어떡하지? 둘이 버티기 전까지 못 깰 텐데 생각 좀 하고 있어요.
오케이.
방해하지 마!
모두 없애줄 거야. 갈기갈기 찢어주마.
준비됐습니다. 피할 틈도 주지 않겠어요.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겁내지 마세요.
음. <clears throat> 뭐라고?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각오해.
모두 없애줄 거야. 핫!
아?
준비됐습니다.
아자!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핫!
찬란한 빛이여.
음, 미리 빨리 써버리자.
빛나는 자여. 기적을.
크레이트에서 잘린다고? 어제까지는 괜찮았다고? 이 사람 보소?
모두 없애줄 거야.
모두 없애줄 거야. 후자!
아?
넌 죽어. 나의 두뇌 플레이는 지지 않는다고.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그렇지. 너 한 대 먹었니?
같이 싸우죠.
기다려라.
알겠습니다.
잠깐 기다려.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각오해. 이젠 엄마가 되겠네.
이제 넉마가 되겠네. 하지마. 너 먹지 말라고. 씨. 내가 골렘 십 단 오토를 얼마나 많이 돌려본 줄 알아?
새로운 땅으로.
거의 뭐 프로게이머 수준이야. 골렘 십 단 오토만큼은.
겁내지 마세요.
어, 오케이, 알아? 그런 걸? 프로게이머 수준이라고 일로 와봐.
어리석구나.
내가 골렘 십 단은 거의 뭐 준프로급이야.
모두 없애줄 거야. 준비됐어?
네. 준비됐습니다.
너 버프 해체하잖아. 이리 와. 버프 해제하면서 힐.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그리고 다시 머리를 찍고.
이게 싸울 필요는 없지.
들어가 보세요, 조커님.
빛의 이름으로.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다고.
가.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들어가세요, 조커님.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피할 틈도 주지 않겠어요.
준비됐습니다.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핫. 음, 난 머리를 쓴단 말이지. 이리 와.
모두 없애줄 거야.
나의 천재적인 두뇌 감각을 무시하지 말라고. 가자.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헛.
찬란한 빛이여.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각오해.
그리고 너를 이걸로 빨아먹어.
조각 내주겠어.
내가 얼마나 맛있게 만데 여기를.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일로 와봐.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하!
준비됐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걸 전부 다 하나.
모두 없애줄 거야.
확실히 아니다. 이건 쓸 필요가 없구나. 일로 와.
겁내지 마세요. 이리 오세요.
명령하지 마.
알았어. 우후, 깨겠다. 아프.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음...
각오해. 야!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피할 틈도 주지 않겠어요.
준비됐습니다.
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하자. 어, 아파.
빛의 이름으로 데스티나이.
후이강이 없겠다. 지지염. 이 정도면 깼지. 역시 나의 두뇌 플레이어야. Very good. 그 다음에 너를 명중 감소를 한 대 딱 쳐주고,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모두 없애줄 거야.
그 다음에 요걸 올려. 아씨, 저항한 거 보소. 하지 마라, 이씨. 아파 죽겠네 이거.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어... 솔직히 말하면 키리스가 딜을 해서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어... 뭐라 돼, 뭐라 해야 되지? 대처라.
찬란한 빛이여. 서쪽의 짐승이여.
그로제가 어주, 어느 정도는 하는데 완벽한 대처는 안 돼요.
찢어줌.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완벽한 대처는 안 돼서.
방해하지 마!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지금이야! 맡겨주세요. 모두 없애줄 거야.
일로 와. 음...
준비됐습니다.
이건 깼는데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요. 이십오 퍼센트밖에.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찹! 잘가. 역시 나의 생각이 맞았다니까? 제가 말했죠. 저는 프로입니다.
각오해.
프로. 오케이? 프로라고. 하자! 이게 왜 이렇게 세, 이거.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피할 틈도
피할 틈도 주지 않겠어요.
준비됐습니다.
뒤져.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잘가. 역시 나야.
빛의 이름으로.
음, 피 한 방 먹고. 이것도 깼다.
모두 없애줄 거야.
오늘 두 개나 깼네. 지지.
이젠 엄마가 되겠네.
내려오면 죽었죠, 이건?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백 퍼센트 죽었죠, 이건? 피할 틈도 주지 않겠어요.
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
잘가.
각오해.
모두 없애줄 거야. <laughs> 왜냐? 난 두뇌 플레이어니까. 그렇지. 우후. Good. 뭐였습니까? 역시 나라고. 이걸 얼마나 많이 봤는데, 내가 토벌을. 거의 뭐 이거 토, 토벌 십 층 네 덱으로 깨는 수준인데. 토벌 십 층 네 덱으로 깨는 수준이야, 이거. 거의. 제가 토벌 십 층을 얼마나 많이 해봤는데, 수동.